2022년 7월 25일 대한민국 피겨 여왕 김연아가 열애 중이라는 기사가 떴다고 한다. 지난해부터 연예계와 언론계에 소문이 돌던 그녀와 팬덤 싱어 출신 고우림의 10월 결혼설 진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취재하는 도중에 지난 23일 심야 데이트를 즐기는 장면이 포착되었다고 한다. 두 사람은 지난해 12월부터 교제 중이란 이야기가 소문처럼 돌다 잠잠해졌다. 1년 가까이 은밀한 데이트를 해온 이들이 최근에 더욱 사랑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확인, 10월 결혼설까지 이어졌다. 라고 했다고 한다. 두 소속사 입장도 둘의 만남이 좋은 관계로 발전된 건 사실이라고 인정. 다만 결혼 이야기는 아직 확인해 봐야 된다는 입장을 내놓고 있다고 한다. 고우림은 1995년생 팝페라 가수로 서울대 성악과 출신, 현재 서울대 대학원 재학 중이라고 한다. 2017년 팬덤 싱어 시즌2에 출전, 현재 다양한 음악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한다. 참고로 김연아와 5살 차이라고 한다. 현재 댓글 반응은 이렇다고 한다. 연느가 좋다면 축하함. 연느님 행복하세요. 항상 응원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행복하길 바래. 포레스텔라 좋았는데 이게 무슨 연느 행복하세요. 스릉해. 이렇게 또 한 여자를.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